안녕.
안녕.
나는 강이.
나는 다이.
오늘은 다혜와 함께 짜잔!
<gasps>
꿀젤리 플러스 ASMR.
아스마르.
너 여기 왜 왔어?
<laughs> 우리 강이부부 저희 채연이와 우리 럭키강님과 함께 출연하고 있는 강이부부에서 왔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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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희 강이부부 우리 둘째들, 우리 둘째들이 그렇게 먹방을 찍어달라고 해서 여기까지 왔잖니? 꿀젤리 찍으려고.
<laughs> 꿀젤리 먹어본 적 있어?
<laughs> 아니요, 없어요.
나도 처음이야.
꿀젤리 너무 궁금했어요. 사실 저 너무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집에서 만들어 먹어보고 싶었는데 우리 여기서 이렇게 럭키강의 헤이지 <laughs> 회사에서 만들어준다고 해서 얼른 달려왔어요.
다혜 먼저 한번 눌러봐.
눌러!
요 밑에를.
너무 신나잖니?
자, 일단 이거 잠깐 빼고.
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
응.
<gasps> 대박!
어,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때, 어때, 어때?
꿀이에요. <laughs> 차가운 꿀이에요. <laughs>
<laughs> 난 거꾸로 해봐야지. 봐봐. <laughs>
오, 완벽해요.
오.
<laughs> 나 더 먹을 수 있는데.
더 먹을 수 있어? 그럼 이걸로 쭉 짜서 위로 쭉 올려봐. 하나, 둘, 셋.
잠깐, stop, stop, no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
너무 신나잖니?
끓었다.
아, 이것도 여기 발라 먹어야 돼요?
아, 그럼.
아, 행복하네. <laughs>
<laughs> 꿀이랑 같이 먹으라는데. 자.
아, 제가 먹어요?
<laughs> 너 먹으러 왔잖네?
응?
<laughs>
<laughs> 너무 신나잖니?
자, 이제 마지막 색깔 꿀젤리가 남았어.
오, 이건 진짜 더.
이건 먹을만하네. 젤리 먹는 것 같아.
아, 그 식감이? 응!
그치?
달라.
나 여기 잠깐만 가지고 있는 과자가 있었거든? 너 한번 과자랑 같이 먹어봐.
그게 그렇게 크게 뭐 다를까요?
아, 그래도 좀 다르지 않을까?
<laughs> 다를 것 같아.
여기다 이게 좀 놓고, 여기다 놓고, 이렇게 놓은 다음에.
그래놀라니까 많이 주세요.
<laughs> 근데 어때? <laughs> 똑같아?
굴 썩을 것 같은 맛이에요.
<laughs>
<laughs>
우리가 처음에 이 꿀젤리 먹을 때 꽝꽝 얼어가지고 안 짜질까봐 약간 좀 녹였잖아.
맞아, 맞아. 맞아, 그랬죠.
근데 녹이지 말고 앙!
짤 수 있겠다 싶을 때 바로 먹어야지 그게 식감이 더 맛있는 것 같아.
맞아. 자, 이렇게 해서 친구들이 원했던 꿀젤리를 우리가 한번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둘째한테 한마디. <laughs> 나는 개인적으로 우리 럭키강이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그냥 요리해서 맛있게 먹는 걸로. 꿀을 이렇게 대용량으로 이렇게 많이 먹는 거는 건강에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절대 따라하지 말고 절대 만들지 마요.
무리하시지 마세요. 절대. 절대 무리하시지 마세요.
안녕.
우리 둘째들 언니한테 시키지 마요. 안녕. <laughs>